이번엔 그동안 PSP를 다녀간 학생들이 직접 올려놓은 연수 경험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수 초반 서구권 국가보다 실력 향상에 유리한 인도 어학연수. 인도에서 2달간만의 생활이었지만 그곳에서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절 많이 변화시켜줬다 생각돼요. 인도에서는 100분씩 1대1 수업을 포함해서 소그룹 수업을 하루에 300분은 영어를 사용해 매일 일기 에세이를 써야 했는데, 이곳 캐나다에선 그룹 수업뿐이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할 기회가 적고 1대1이 아니다 보니 학생 한 명에 대한 책임감이 적더라고요. 다음 인도 연수 경험으로 화제거리 획득하기. 여기 영국에서 제가 인도에 다녀왔다고 하니까 모두들 엄청난 관심을 갖더라고요. 유럽 애들은 인도를 너무너무 신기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로 말할 기회가 조금 더 많아지게 되었어요. 인도 연계 연수로 서구권에서 초반부터 상급 레벨에 들어가기. 캐나다에 오자마자 제가 처음 시험을 쳐서 들어간 반이 Pre-Advanced FCE 반이었는데 지금은 High Advanced CAE 반인데 그 반에 남미 여학생들 몇이 한국을 너무 좋아해서 고맙게도 저한테 먼저 다가와 주더라고요. 요즘은 그 친구들과 친해져서 같이 놀러도 다니고 해요. 인도를 선택한 건 정말 현명했던 것 같습니다. 영국에 오자마자 바로 어퍼 인터로 레벨이 정해졌는데 만약 한국에서 바로 왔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 필리핀 연수와 인도 어학연수 비교하기. Teacher들 수준이 필리핀과는 확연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실력 면에서 인도 선생님들이 월등히 수준 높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1대1 teacher였던 다시안의 도움으로 영작 실력이 많이 향상되었어요. 유흥 환경이 많은 필리핀에 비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라 학생들이 더욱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인도가 위험하다는 오해는 정말 NO. 인도가 가까이 접해본 나라가 아니기에 떠나기 전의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막상 도착해서 생활하다 보면 그런 두려움은 정말 기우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거예요. 편하고 생각보다 즐겁고 생각보다 안전하고 생각보다 친절한 나라랍니다. 여행 환경에서 영어 사용의 기회가 가장 많은 국가 인도. 인도가 워낙 땅덩어리가 넓어서 12시간은 기본으로 기차를 타고 가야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같은 칸 안에서 기차를 타고 가므로 옆에 앉은 외국인들과 친해지는 일은 매우 쉬웠습니다. 사실 저는 외국에 나간 경험이 인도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차 안에서 외국인들과 대화하는 것도 저 스스로 가슴 뿌듯한 경험이었는데 그들과 같이 여행을 다녔던 것은 더욱더 가슴 벅찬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인도에서의 여행에서 서구 친구들을 더 쉽게 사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취업을 대비한 어학연수에 가장 적합한 국가 인도. 최근 인도의 경제성장과 함께 한국에서도 인도가 중요한 수출 시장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타국의 어학연수와 달리 취업할 때 인도 어학연수가 어필될 수 있는 경험임을 취업 준비 과정의 현장에서 피부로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